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박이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어, 금요일입니다. 아주 날씨가 완전 봄볕 같아요. 비닐하우스 안에 있으면은 완전히 봄, 봄인 것 같아요. 봄인 날씨처럼 아주 아주 따스한 햇빛이 다육이들을 비춰주니까 다육이들이 빵긋빵긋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대박이네의 판매장에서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박이네에 밖에 보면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들은 천원 하는 아이예요. 천원 하는 아이가 예쁘죠? 어, 천원 하는 아이가 어, 천원보다 훨씬 몇 배의 이쁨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용도 이렇게 천원 하는 아이예요. 조금 위에 심으면 아주 예쁠 것 같죠? 소인제가, 소인제, 일반 소인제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소인제. 어, 요런 아이들 다 천원 하는 포트죠? 아주 천원 하는 포트가 화제도 이렇게 있고요. 어, 요 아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요런 아이들이 다 천원 하는 아이가 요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음, 선인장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어, 합식을 했어요. 세 가지를, 세 가지, 네 가지를 합식을 해서 이천 원 포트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금왕성, 이제 꽃이, 꽃이 예쁘게 필 것 같죠? 이렇게 금왕성이 삼천 원 하는 포트입니다. 이렇게 삼천 원 포트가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여기는 사탕, 사탕검, 사탕검 삼천 원 하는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두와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사탕검이 모, 몸은 아주 목질하게 되어 있죠. 이 아이가 삼천 원 하는 사탕검이에요. 여기는 라일락, 라일락도 이천 원 하는 포트가 라일락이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다 판매되었던 아이들인데 하나씩 남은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아주 피멍이 들었죠? 어, 이 아이가 레드탑이라는 아이입니다. 레드탑이 아주 피멍이 들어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요런 선인장, 삼색 선인장도 아주 화사하게 예쁘게 삼색으로 되, 이렇게 되, 접목시킨 선인장이죠. 이렇게 이천오, 어, 오천오백 원 하네요. 요 아이가 세자매 선인장이라고 하네요. 이름도 아주 예쁩니다. 세자매 선인장. 가격은 오천오백 원이에요. 세자매 선인장입니다. 여기는 네자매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자매인 것 같고요. 여기는 세자매고요. 여기도 네자매가 있고요. 요 아이가 오천오백 원 하는 세자매 선인장입니다.
요런 아이들이 너무 잘 달궈졌어요. 낮에는 밖에 두, 두는 아이들이라 색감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름이 까미유 꼴로텔. <laughs> 까미유 꼴로텔입니다. 육천 원 하는 까미유 콜로텔이 어, 색감이 밖에 뒀더니만 이렇게 잘 달궈졌어요. 여기는 어, 매직젠 골드, 매직젠 골드 만원 하는 매직젠 골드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이 아이가 매직젠 골드 만원 하는 한 포트입니다. 아주 짱짱하죠? 아주 짱짱해서 어, 하엽 정리하고 예쁜 화분에 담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매직젠 골드 가격은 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선인장들이 이렇게 빵긋빵긋 색깔 너무 예쁘죠? 요렇게 선인장들은 꽃이 너무 예쁜답니다. 어, 꽃을 본다고 해도 어, 나무랄 데 없는 선인장입니다. 요 아이는 등심환, 육천 원 하는 등심환이에요. 등심환이라는 산, 다, 선인장입니다. 제가 선인장은 개인적으로 요 가시가 너무 무서워서 어, 많이 갖다 놓질 않았는데 요번에 꽃이 예뻐서 많이 가져왔습니다. 요 아이는 레오라는 아이, 레오라는 아이가 구천 원 하는 레오라는 아이입니다. 꽃이 이렇게 모두로 피었네요. 색감 너무 예쁘죠? 선인장들이 이렇게 하나같이 다 지금 꽃대를 예쁘게 물고 있습니다. 어머나, 요거 보세요. <laughs> 아, 수줍은 듯이 올라오고 있네요. 선인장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대박이네요. 입구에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금왕성, 금왕성 만원 하는 금왕성이죠. 하나 들어볼게요. 어머, 꽃 보세요. 요렇게가 요 아이가 전체가 만원 하는 금왕성이에요. 금왕성 꽃만 봐도 값어치를 훨씬 많이 하는 아이랍니다. 입구에 보면 모든 아이들이 하나같이 다 예쁘게 되어 있어요. 색감들이. 요 아이는 립스틱인 것 같습니다. 립스틱. 요 아이는 독일 샴페인, 독일 샴페인이에요. 여기는 라우리, 라우리도 있고요. 얘는 언자보도 이렇게 여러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언자보가 이렇게 많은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가 너무 예뻐요. 하엽을 정리하면 너무 예쁠 것 같죠? 피멍 깨멍이 다 들었어요. 요 아이가 핑크 플로라, 핑크 플로라 오천 원 하는 아이가 피멍 깨멍 보세요. 너무 예뻐, 예쁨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밖에 있는 아이들은 하나같이 보면 다 피멍 깨멍 색감을 너무 자랑하고 뽐내고 서로서로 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해리슨, 해리슨 삼천 원 하는 해리슨입니다. 아주 맑은 톤을 보여주고 있죠. 해리슨 삼천 원 하는 해리슨입니다.
여기는 아가몽블랑. 아가몽블랑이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어, 젤리가 되어 있죠. 이 아이들이 아가몽블랑 삼천 원 하는 아가몽블랑입니다. 아이들이 전부 다 달궈져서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쪼꼬미들입니다. 여기는 한엽 블랙퀸, 한엽 블랙퀸 삼천 원 하는 한엽 블랙퀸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 하는 아이가 이렇게 잘 달궈져 있어요. 여기는 라우이, 라우이가 사천 원 하는 라우이입니다. 뽀얀 속살을, 핑크한 속살을 보여주고 있죠. 이 아이는 엘컨검철화, 엘컨검철화가 삼천 원 하는 엘컨검철화네요. 음, 다코팔도 이렇게 너무 바뀌는 아이들은 더 예쁜 것 같아요. 젤리죠. 아주 젤리, 젤리로 되어 있는 다코팔입니다. 잘 다져진 다코팔이 밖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홍포도도 있고요. 홍포도 가격은 삼천 원 하는 홍포도예요. 삼천 원 하는 홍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죠? 아주 잘 달구어졌습니다. 이 아이는 블랙 주얼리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되어 색감 너무 예쁘죠? 환상적입니다. 여기는 자제옥입니다. 자제옥 오천 원 하는 자제옥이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제옥입니다. 제옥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제옥이 금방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미니 염좌, 염좌금도 있고요. 이 아이는 실루엣, 아 실루앙스, 실루앙스입니다. 삼천 원 하는 실루앙스가 이런 이두로도 있고요. 요런 아이들가 핑크하게 색감이 올라오고 있죠. 실루앙스 삼천 원 하는 실루앙스입니다. 여기는 레티지아, 레티지아가 이렇게 색감이 이쁘게 들었어요. 지금 약간 햇빛이 들어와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레티지아 이천 원 하는 레티지아가 이렇게 이천 원 하는 레티지아입니다. 이 아이는 상그릴라입니다. 상그릴라가 이천 원 하는 상그릴라가 이렇게 잘 익어 있네요. 상그릴라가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도 너무 예쁜데 한번 볼게요. 글램핑크네요. 글램핑크 삼천 원 하는 아이가 이렇게 뽁똑하게 잘 있어요. 삼천 원 하는 글램핑크입니다. 이 아이는 티엠, 티엠이 삼천 원 하는 아이가 이렇게 좋아요. 삼 두, 사 두로 되어 있는 아이네요. 어, 여기는 이 두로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요. 삼 두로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요. 아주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는 일구삼공.
천구백삼십 사천 원 하는 아이네요. 아주 라인이 예쁘죠? 깔끔하게 예쁩니다. 천구백삼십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여기는 다크오팔, 다크오팔 가격이 이천 원인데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이 아이가 이천 원 하는 다크오팔이에요. 이천 원 하는 다크오팔이 요렇게 색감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올해는 대박이네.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는 대박이네 다육에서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염자 보셨나요? 요렇게 큰 화분에 목대 보세요. 요렇게 목질화된 꽃피는 염자가 세상에나 꽃이 피었어요. 설마 설마 올해는 꽃이 안 필 것 같아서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제가 키가 낮아서 꽃이 피었죠. 염자에 이렇게 큰 대품인 염자에 꽃이 피었답니다. 어머 세상에, 대박이네. 올해는 대박이 날 것 같죠? 요렇게 큰 염자에서 꽃이 피었어요. 그 올해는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요렇게 멋진 화분에서 멋진 꽃피는 염자가 요렇게, 제가 키가 너무 작아서 이렇게 목 가지를 가져왔어요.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답니다. 꽃이 활짝 피면 분, 분홍꽃이 너무 예쁠 것 같죠? 이렇게 멋진 모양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대박이 물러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뵐게요.